大家好, 안녕하세요. 최신개정 HSK 삼 급 한권으로 끝내기 서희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접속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 접속사 같은 거는 저희가 이제 쓰기 일 부분의 어법을 하고 있지만 쓰기 일 부분의 문제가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독해나 듣기에 굉장히 많이 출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어법적인 역할보다는 해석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접속사라는 거는요, 뭐 단어와 단어 아니면 절과 절, 구와 구 이런 걸 연결해주는 품사를 저희가 접속사라고 부르고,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굳이 이렇게 이름까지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어떤 접속사가 있는지, 어떤 접속사가 짝꿍인지 먼저 외워주시고 해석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병렬관계 접속사 먼저 대표적인 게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一边一边 하는 접속사예요. 이 자리 A 자리랑 B 자리에 각각 어떤 상태나 행동들을 넣어주시면 돼요. 다른 상태나 행동들을. 그랬을 때 해석은 A 하면서 B 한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예문으로 들어가서 我们在一边喝咖啡一边聊天. 우리는 일단 여기서 在는 어떤 자일까요? 뒤에 장소나 시간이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주 쉽게 생각하는 어디 어디에서라고 해석해 주시면 안 되고, 여기서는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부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 하는 중입니다. 뒤에 있는 걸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하면서니까 喝咖啡 하면 커피를 마시는 거죠. 커피 마시면서 그리고 뭐 해요? 聊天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A 하면서 B를 한다 이런 식으로 동작이나 상태가 이렇게 두 가지 이상 병렬이 되는 거를 병렬관계 접속사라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점층 관계 접속사라고 하는데, 점층이라는 말이 뭔가 이렇게 점점점 커지는 걸 점층이라고 하는데, 여기 접속사에서는 앞에 지금 A 부분에 어떤 이렇게 문장이 나오고 뒤에 있는 이 B 문장은 A에 대해서 좀 더 추가적인 내용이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지금 상급에 굉장히 자주 출연하고 있는 不但 A 而且 B가 나왔어요. 해석은 A뿐만 아니라 게다가 B도 합니다 라고 해서 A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B라는 내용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겠죠. 얘도 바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我女朋友不但很可爱，而且很聪明. 일단 내 여자친구죠. 그렇죠? 女朋友 하면 여자친구는 뭐 할 뿐만 아니라 可爱, 귀여울 뿐만 아니라 게다가 聪明 어떻습니다? 똑똑합니다, 총명합니다 할 때 그 聪明이라는 단어죠. 그래서 A 할 뿐만 아니라 게다가 B도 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살펴본 이제 一边一边이라는 병렬관계 접속사랑 그리고 점층관계에 있는 不但而且 이 접속사뿐만 아니고 교재에 보시면은 또 다른 접속사들이 출연을 해요. 그래서 그것까지도 같이 외워주시면 돼요. 상급에는 그렇게 많은 접속사가 출연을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함께 해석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가 다음 접속사, 전환관계 접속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환이라는 건 뭔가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있을 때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상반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但是라는 표현은 굉장히 많이 쓰죠. 하지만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앞에 문장과 상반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럼 볼게요. 虽然 A 但是 B 하면 비록 A 할지라도 하지만 B 한다라는 그런 문장이 될 수가 있겠죠. 해석으로 들어가서 这里虽然冬天天气很冷，但是空气很新鲜. 이곳은 어떻습니다. 일단 앞문장부터 겨울 날씨는 추워요. 그쵸? 하지만 비록 이렇게 춥지만 그렇지만 하고 상반되는 내용이 나올 수가 있겠죠. 공기는 어떻습니다? 신선합니다. 해서 공기가 되게 좋다는 걸 저희가 空气很新鲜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럼 이번에는 가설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가설이라는 건 저희가 뭐 만약에 뭐뭐 한다면 이라는 그런 걸 가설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표적인 삼 급 접속사 如果가 출연을 했어요. 如果 만약에 이렇다면 하고 就 뒤에는 결과를 놓아주시면 돼요. A라는 가설이 있고요. 만약에 그렇다면 결과가 됩니다. 그럼 바로 예문으로 들어가서 如果我不在 만약에 어떻다면 내가 없다면이죠. 그쵸? 여기서 在는 또 어떤 자일까요? 뒤에 마찬가지로 장소나 시간이 나, 나오지 않았어요. 아까 전처럼. 그렇다고 또 술어가 출연을 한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在 자체가 동사로서 본인 자체가 뜻을 가지고 존재한다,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在가 굉장히 품사를 다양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석할 때 신경 써주셔야 돼요. 그 위치라든지. 그래서 내가 있지 않다면이니까 이 자리에 없다면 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당신은 어떻게 해요? 就上楼找我吧.上楼 하면 楼는 건물을 뜻하기 때문에 건물로 올라오세요 라는 게 되겠죠. 올라와서 어떻게 해요? 找我, 나를 찾아라, 찾으세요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전환관계 虽然但是 살펴봤어요. 어떻게 됐었죠? 내용이? 앞에 문장이 있고, 그쵸? 상반되는 내용을 뒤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 如果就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앞에 가정을 하고 뒤에는 결과가 온다 해서 해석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조건 관계를 볼 건데 말 그대로 이번에는 접속사의 조건이 출현을 할 거예요. 어떤 조건을 충족시키면 그럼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라는 접속사고 보시면 只有 A才 B 이렇게 문장이 흘러가죠. A 하기만 한다면 B라는 결과가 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랬을 때 이제 여기 A 조건은요, 유일한 조건이에요. 여기 있는 只라는 글자가 오로지, 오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건이 딱 유일하다, 하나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조건만을 충족시켜야지만 비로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유일한 조건이구나 라고 느낌을 알고 계시면 돼요. 볼게요. 只有经常运动, 뭐 하기만 하면 자주 운동을 해야지만, 그쵸? 오로지 이거 해야지만 어떻게 됩니다? 能有个健康的身体, 건강한 신체죠. 그쵸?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A는 조건, 그리고 자이에는 결과. 그래서 只有才 저희가 살펴봤고, 인과관계라는 건 뭐죠? 인과관계는 원인과 결과를 줄여서 저희가 인과관계라고 하죠. 그래서 삼 급에 나오는 인과관계 접속사는 因为 A 그리고 所以 B가 나오고 있어요. 因为 같은 경우는 이거 하기 때문에, 위에가 이거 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 어떻습니다 라고 흘러가는 그런 접속사예요. 볼까요, 저희? 因为图书馆比较安静. 일단 뭐 하기 때문에, 도서관이 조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 어떻습니다? 很多学生都喜欢去那儿学习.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거기 가서 공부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라는 그런 문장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앞에는 원인 그리고 뒤에는 결과에서 因为所以도 살펴봤어요. 그럼 이번에는 선택관계 접속사가 나왔는데 선택관계라는 건 A랑 B라는 게 있으면 A 할지 B 할지 선택을 해주시는 그런 접속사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개 짝꿍으로 나온 게 아니고 혼자 출연을 했죠. 还是라고 해서 앞에가 A고 뒤에가 B면 A야 B야 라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A이든지 B이든지 아니면 A이거나 B이거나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你想买裙子还是裤子? 누구랑 누굴 선택하라는 거예요. 지금 사긴 살 건데 치마 살래 바지 살래 이렇게 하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게 왜 물음표냐면 还是로 선택을 할 때는 의문문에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교재에 보시면 이제 或者라는 것도 함께 출현을 하고 있어요. 긍정문에서는 或者를 사용해 주시고 의문문에서는 还是를 사용해서 A 할래 B 할래 이렇게 물어봐주는 의문문 만들 수가 있겠죠.
다음 목적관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목적관계에 나온 이 접속사 为了 같은 경우도 짝꿍이 없고 혼자 출연을 했어요. 为了 A 하고 그리고 문장 끊어주신 다음에 뒤에 또 문장이 이어져요. 여기서 끝난 건 아니에요. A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그럼 뒤에는 B 이렇게 해서 문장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이 B는 이 A를 하기 위한 목적이 될 수가 있겠죠. 그쵸? 볼게요. 为了更好地解决问题, 뭐 하기 위해서는 정말 更好的 아주 잘이라는 거죠. 더욱더 잘 解决问题 되게 중요한 단어가 지금 나왔어요. 이렇게 단어끼리 묶여서 解决问题 하시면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건데 동사랑 이렇게 결합된 동사 목적어 저희 계속 붙여서 봤었죠. 동사편에서 자주 출연을 하고 있는 동사와 목적어의 짝꿍이니까 계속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다? 必须提高自己的水平. 뭐 해야 합니다? 반드시 提高하면 향상시키는 거고 자신의 수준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为了 같은 경우는 A 하기 위해서 B를 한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하나씩 나와 있는 还是하고 为了를 봤어요. 해석 연습 계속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선후 관계를 볼 거예요. 말 그대로 먼저 뭐 하고 그 다음에 뭐 하세요 라는 그런 접속사여서 단어 자체도 지금 先 먼저 이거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然后 뭐 하세요 라고 순서가 지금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듣기에도 굉장히 많이 출연을 하고 있는 그런 접속사예요. 뭐 먼저 어떤 행동을 했나요? 마지막에 어떤 행동을 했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겠죠. 볼게요. 明天早上我先去银行. 일단 먼저 뭐예요? 내일 아침에 나는 먼저 은행을 가고 然后再去找你. 그리고 나서 당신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먼저 하는 행동 앞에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하는 행동 뒤에다 놓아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가 선후 관계 접속사까지 살펴봤어요. 지금 접속사를 종류별로 나누어 놓았기 때문에 그 종류의 이름을 외우진 않으셔도 되지만 이런 선후관계에는 先然后가 있고 해석은 어떻게 하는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접속사는 그래서 어법적인 것보다는 일단은 해석 위주로 공부를 해주시면 깔끔하겠죠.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